어, 이 문제는 어, 한 운동장에 고정된 길이가 있을 때, 고정된 길이가 있을 때, 은주와 민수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할 같은 방향이거나, 어, 반대 방향으로 돌 때 속력을 구하라는 거거든. 이거는 이제 같은 방향으로 돌게 되면 하나는 빠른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느린 사람이 있어서 이만큼의 속도 차만큼이 다음에 다시 만난다는 거고, 그게 한 바퀴가 되었을 때고, 반대 방향으로 돌면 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하니까 속도가 이만큼 증가하니까 어, 속도를 더한다라는 거야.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거든. 포인트. 그래서 어, 거소식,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 이렇게 우리가 이제 나타내는데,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이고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고 시간은 어, 속도분의 거리다. 이렇게 공식을 이제 외워. 이렇게 외우는데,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시간이 되니까 속력은 시, 시간분의 거리가 되어서 삼백 미터 per minute가 되는 거지. 여기서 이제 킬로미터가 소수점이니까 계산하기 힘들어서 내가 이제 단위를 바꿨어. 브이원 플러스 브이투는 어, 삼 분이 걸렸어. 그치? 삼 분. 음, 삼 분이 걸린 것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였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로 하면 칠백 미터 per minute가 되는 거지. 그래서 문자 두 개, 식 두 개니까 연립방정식을 하면 브이원, 브이원이 누구였지? 은주였지. 그치? 은주, 은주. 은주의 속력은 오백 미터 per minute, 소, 킬로미터로 하면 영 점 오 킬로미터 per minute 분당, 예, 분당 이러한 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지?